국내 최초 무궁화로 만든 데일리 케어 제품 무궁핏 소개해드릴게요. 산림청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어 신뢰도가 높은 제품인데요. 한국의 히비스커스 무궁화는 이집트의 여신과 닮은 아름다운 꽃으로 알려져 있는 무궁화는 클레오파트라가 자신의 미모를 유지하기 위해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충남 서산 무궁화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무궁화만 사용하고요. 국내 식약처에서 인증받아 믿고 섭취가 가능합니다. 무궁화로 만든 데일리 케어 제품이라니 정말 생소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해서 저도 한번 섭취해봤습니다. 안토시아닌, 카테킨, 하이드록시 시트락산, 갈산, 비타민 A, N, C, 케르세틴 등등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훌륭한 뷰티푸드인데요. 무궁핏은 제품의 퀄리티와 효과를 위해 다른 무궁화 품종에는 없는 효능에 대한 연구를 착안하여 무궁화 평화를 만들었습니다. 평화, 무궁화 복합분말 고함량 칠십오 퍼센트 함유. 하루 세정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알약 크기도 이렇게 작아서 섭취도 정말 편한데요. 강력한 시너지 조합으로 석류, 모록 오렌지, 애플민트, 레몬밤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궁핏 연구진들이 무궁화와 잘 어우러지는 강력한 부원료들을 심혈을 기울여 선별하고 조합한 끝에 이런 최고의 조합이 탄생됐답니다. 또 늘고 몸매 라인이 예뻐지는 느낌이에요. 물론 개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꼭 한번 챙겨 드셔보세요. 가볍고 예쁘게 균형있게 일석삼조 꽉 채운 무궁핏. 무궁화가 백 일 동안 오천 송이의 꽃을 피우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혹시 알고 있으셨나요? 땅 좋고 물 좋은 충남 서산시에 위치한 국내 무궁화 전문 공급 농장에서 정성과 노력으로 귀하게 키워낸 무궁화를 이용해 만들었다니 더 믿음이 갔습니다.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예쁘게 가벼워지고 싶으신 분, 매일 무거워지는 몸, 가벼운 일상이 필요하신 분, 챙겨 먹는 영양제가 너무 많아서 간편하게 이너 뷰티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젠 굶지 말고 하루 세 알 무궁핏으로 가볍고 아름답게 균형 있게 한번 관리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